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입니다. 이번 시간은 방탄소년단 뷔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뷔의 솔로곡 이너차일드가 98개국 아이튠즈 1위를 차지했습니다. 최근 이너차일드는 캄보디아와 바베이도스의 아이튠즈에서 1위에 등극하며 총 98개국의 아이튠즈를 점령하며 식지 않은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이너차일드는 뷔가 작사, 작곡에 참여한 곡으로 어린 시절 자신의 여정을 뒤돌아보고 힘들었던 어린 자신에게 용기와 위로를 전하는 자서전적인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작업에 같이 참여한 작곡가 그룹 아케이드 쿨키드도 이너차일드에서 뷔가 솔직하게 이야기와 풀어가는 방식에 놀라움을 전하며 뷔는 자신의 감정을 완벽하게 전달하는 훌륭한 퍼포머인 동시에 놀라운 스토리텔러다 라고 감탄했습니다. 이너차일드는 발매 후 영국 Official Single Sales 차트 톱 100에서 44위, Official Single Download 차트 톱 100위에서 44위, 포르투갈 Official 차트 33위, 헝가리 싱글 톱 42 핫 차트에서 4위 등 각국의 차트를 휩쓸어 놀라운 성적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차트 석권뿐만 아니라 방탄소년단 곡 중에서 26번째로 빌보드 World Digital Song Sales 차트 1위를 기록하며 막강한 음원 파워도 가시했습니다. 이너차일드는 뷔의 또 다른 자작곡 Sweet Nights와 더불어 미국 아이튠즈 1위를 기록하여 뷔는 한국 솔로 아티스트 최초로 두 곡을 미국 아이튠즈 1위를 차지하는 영광을 누렸습니다. 이너차일드가 97번째로 아이튠즈 1위를 한 캄보디아에서는 뷔의 자작곡이자 뷔 앨범의 수록곡인 Blue and Grey도 59번째로 아이튠즈 1위를 기록하여 두 곡이 나란히 1위를 차지하며 놀라움을 안겼습니다. 뷔의 믹스테이프에 담길 예정이었지만 멤버들의 권유로 정식 앨범에 수록된 Blue and Grey는 앨범 리뷰 시간에 멤버들도 최애곡으로 꼽기도 했습니다. 또한 세계 최대 음원 스트리밍 플랫폼 스포티파이 스트리밍 9,800만을 돌파하며 B-side 중 가장 높은 기록을 경신하고 있어 전 세계적으로 큰 사랑을 받고 있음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뷔의 콘셉트 short film이 뜨거운 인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방탄소년단 Map of the Soul 7 수록곡 중 뷔의 솔로곡 이너차일드를 재해석한 짧은 영상인 short film이 인스타그램에서 멤버별 short film 중 최초로 300만 건의 좋아요를 달성했습니다. 좋아요는 조회수와 달리 계정당 단 한 번만 누를 수 있어 더욱 의미가 큰데요. 뷔의 short film은 공개 후 가장 먼저 100만, 200만 뷰를 연달아 돌파했으며 좋아요와 더불어 공개된 지 며칠이 지난 지금도 뜨거운 열기가 이어지고 있어 앞으로 세울 기록에도 관심이 모아졌습니다. 뷔는 개인 인스타그램 계정 없이도 최고의 기록을 세운 인스타그램 최강자라는 명성에 걸맞게 폭발적인 화제성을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방탄소년단은 지난 23일 첫 콘셉트 포토북 출시를 앞두고 미리 보기를 위한 멤버별 콘셉트 쇼트필름을 각 SNS를 통해 공개를 했는데요. 뷔가 표현한 이너차일드는 내면에 간직하고 있는 순수한 소년미와 성숙해진 지금의 자신을 표현한 고혹미가 공존하며 황홀한 아름다움의 극치를 선사했습니다. 뷔는 눈 아래 연출한 반짝이는 보석으로 극강의 비주얼을 뽐냈고, 이는 인어의 눈물 같은 신비로운 비주얼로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뷔는 시시각각 변하는 풍부한 표정 연기, 순수하면서도 섹시함이 공존하는 매혹적인 아우라로 보는 이들의 심미적 심리를 더욱 자극하며 눈을 뗄 수 없는 30초간의 천국을 완성했습니다. 인스타그램 최강자 뷔의 질주는 이전부터 이어져 왔는데요. 뷔는 지난해 한국 남자 연예인 최초로 인스타그램 600만 좋아요를 돌파하며 놀라움을 안긴 바 있습니다. 지난해 8월 방탄소년단 공식 인스타그램에 공개된 다이너마이트 1차 개인 티저 사진으로 뷔는 600만 좋아요를 달성했으며, 이는 뷔가 해당 사진으로 한국 남자 연예인 최초 500만 좋아요 신기록을 세운 자신의 기록을 자체 경신했습니다. 또 뷔는 지난 앨범 뷔의 콘셉트 포토 2장으로 연이어 500만을 다시 돌파하며 한국 남자 최초로 540만 이상의 인스타그램 포스트 3개를 보유한 기록을 세웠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세 번째 소식입니다. 뷔가 Love Myself 캠페인 영상에서 전 세계인들의 행복과 위안, 사랑을 바라는 마음을 전해 깊은 울림을 선사했습니다. 방탄소년단은 지난 26일 공식 유튜브 채널 방탄TV를 통해 Love Myself 캠페인 Special Announcement Behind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지난달 14일 방탄소년단과 유니세프가 사회공헌 협약을 확대하며 글로벌 협약으로 승격하여 2022년까지 유니세프 아동폭력 근절 캠페인 End Violence에 지속적으로 후원 예정임을 밝힌 뒤 특별 연설 영상을 공개한 바 있습니다. 진한 갈색의 이마를 덮는 차분한 헤어스타일을 하고 등장한 뷔는 깔끔한 차콜 컬러의 착장으로 우아한 아우라를 발산하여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뷔의 흠잡을 데 없는 완벽한 미모와 단단한 피지컬이 정적인 분위기의 영상 속에서 단연 빛났는데요. 큰 눈과 선명한 눈동자와 눈썹, 다부진 입술에 살짝 미소를 머금은 뷔의 표정은 호기심 많은 소년처럼 반짝반짝 스스로 빛을 내며 집중도를 높였습니다. 비하인드 영상의 시작과 함께 뷔는 솜사탕 같은 달콤한 목소리로 5년 동안이나 Love Myself 캠페인을 통해서 많은 아미분들, 많은 분들에게 위안과 공감과 사랑을 주는 방식을 더해줘서 감사하다는 얘기를 드리고 싶다. 앞으로도 캠페인을 통해 많은 사람들이 행복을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찾아가셨으면 좋겠다라는 진정성 있는 메시지를 전하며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다소 긴장한 탓에 NG가 나기도 했지만 뷔의 사랑스러운 표정과 다정한 말투는 촬영장을 더욱 화기애애하게 만들었고 지켜보는 팬들을 미소 짓게 만들었습니다. 뷔는 Love Myself는 말 그대로 보면 나를 사랑하자는 메시지에서 시작하지만 궁극적으로는 서로를 사랑하고 모두를 사랑하자라는 메시지로 귀결되는 것 같다. Love Myself를 통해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고 느끼게 됐고 나를 더 사랑하고 주변을 더 사랑하게 됐다라고 속 깊은 메시지를 전해 깊은 울림을 안기기도 했습니다. 비하인드 영상을 본 팬들은 역시 모두의 행복을 바라는 태영이는 행복전도사, 뷔 미소만 보고 있어도 저절로 행복해지는 걸, 사랑둥이 태영이는 NG도 사랑스러워, 비하인드 더 주세요, 모두에게 사랑받는 태영이 매일 행복했으면, 명품 외모와 명품 피지컬, 목소리도 명품이야 등의 뜨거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한편 방탄소년단이 다이너마이트로 일본 오리콘 차트에서 3억 스트리밍을 돌파하며 새 기록을 썼습니다. 지난 28일 일본 오리콘 차트에 따르면 방탄소년단의 디지털 싱글 다이너마이트는 주간 스트리밍 랭킹에서 재생수 669만 회를 기록하여 누적 재생수 3억 653만 회를 달성했습니다. 오리콘 주간 스트리밍 랭킹 집계에서 누적 재생수 3억 회를 넘은 노래는 다이너마이트가 역대 세 번째이며 외국 가수로는 최초의 기록입니다. 오리콘 차트에 따르면 이 차트에서는 지난 2019년 9월 발매된 오피셜 히게 단디즘의 Pretender가 94주차에 스트리밍 3억 회를 돌파했으며 같은 해 12월에 발매된 요아소비의 요루니 카케루 밤을 달리다가 뒤이어 3억 회를 달성한 바 있는데요. 다이너마이트는 작년 8월 발매되자마자 8월 31일자 오리콘 주간 스트리밍 랭킹 3위에 오른 이래 최신 차트까지 36주 연속 톱10에 머물면서 최단 시간에 스트리밍 3억 회를 기록했습니다. 야, 역시 방탄소년단에 한번 걸렸다 하면 빠져나올 수가 없습니다. 이어서 댓글 이벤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라감님의 댓글입니다. 사실 직캠이 아니라 전체 무대여도 비팬들은 거의 직캠 수준으로 태영이만 보인다는 우리끼리는 다 알잖아요 라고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다음은 태태케이님의 댓글입니다. 직캠 제왕 우리 태영이 직캠으로 봐야 속이 시원하죠. 보물 같은 우리 태영이 직캠 보고 또 봐도 지겹지 않죠. 햄버거랑 맥플러리 태영이랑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언제 들어도 좋은 말 보라해 꽃보라해 라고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다음은 JMW님의 댓글입니다. 태영이 이름처럼 모든 일들이 결국엔 태영이에게 이롭게 행복하게 풀려나가길 태영이를 알게 되어 정말 행복합니다 라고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민신님의 댓글입니다. 태영이 직캠은 한번 보면 빠져나오기 힘든 마법 같은 힘이 있어요. 정말 사랑스럽고 멋지고 귀여운 우리 태영이 보는 눈은 다 똑같구나 라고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이 외에도 댓글을 남겨주신 많은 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화제가 되었던 방탄소년단 뷔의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께서 응원해주시는 방탄소년단 뷔의 소식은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돌곰별곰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